그리고 다음 종목은 범양건영이라는 종목입니다. 범양건영도 추세 강세 종목이죠. 네, 아유, 네, 뭐 3,000원 하던 주식이 네, 8,000원까지 찍었어요. 네, 그렇죠? 100% 넘게 상승을 했는데 150%, 200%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아무튼 4,000원 할 때 다 말씀드렸다. 아, 그렇죠? 네. 다 체크했지만 고점 엉덩이 터치하고 네, 추세 하락을 했다. 네, 그렇죠? 근데 최근에 요 추세 하락, 네, 이걸 이기는 뭔가가 1월 달부터 또 나왔죠. 그러면서 또 의심 신호를 주고 있다. 네, 더 밀리지 않죠. 지금 추세의 반등 자리인 이전의 의심, 역사의 반복성으로 의심 신호 5,000원짜리에서 지금 또 강하게 반등하는 형국이에요. 지금 4,800원, 4,000, 네, 5,000원짜리가, 네, 일봉 흐름상 중요합니다. 네, 역사의 반복성으로. 그렇죠? 네, 역사의 반복성, 역사의 반복성. 이전에 의심 신호를 줬던 자리에서 또 강한 신호를 또 주는 거죠. 네. 그리고 분봉 단기 흐름의 상승의 목숨줄은 분봉 흐름은 네, 괜찮네요. 분봉 흐름이 지금 바닥권에서 에너지를 잘 모으고 요 무지개 에너지 네, 지금 돌파하는 그런 형국이네요. 네. 바닥권에서 에너지를 좀 잘 모으는 형국이다. 네. 아무튼 상승의 목숨줄은 추세적으로 네, 지금 5,300원짜리로 보입니다. 네. 5,300원짜리 이탈 없이 뭔가 흐름을 보여준다면 네, 우리가 확률적으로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골프존뉴딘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 골프존뉴딘홀딩스도 네, 요 자리 큰 박스로 5,000원에서 네, 6,000원, 네, 7,000원. 그렇죠? 5,000원에서 7,000원 요 박스 큰 박스로 네, 뭔가 계속 지금 꿀 발라, 여기다 꿀 발라놓고 여기다 꿀 발라놓고 여기다 네, 꿀 발라놓은 것 같아요. 계속 네, 어저께도 네, 지난주 강세 종목이죠. 네, 근데 또 계속 의심스러움을 준다. 네, 주봉을 한번 볼까요? 네, 네, 지금 다 말씀드렸네요. 그렇죠? 네. 약간 밀린 형국이지만 주봉 박스가 보이죠? 네, 이렇게 박스가 아무튼 5,000원에서 6,500원짜리 요 박스에서 에너지를 잘 모으면 네, 그렇죠? 네, 이런 강한 네, 강한 V자 반등이 지금 가다가 여기 지금 6,500원 매물에, 그렇죠? 6,500원, 예, 역사의 반복성으로 6,500원 매물에 지금 예, 약간 밀리는 형국입니다. 그러면은 강하게 돌파를 못하고 이러면 또 에너지를 또 요 박스에서 또 잘 모으면 이렇게 상승의 흐름으로 이전에 11,000원까지 찍었던 이력이 있거든요. 15,000원까지 찍었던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그쵸. 네, 지금 에너지를 단계 단계적으로 팬데믹은 없는 그림이라 친다면 아무튼 요 박스 5,000원, 5,000원에서 7,000원 구간 요 박스에서 뭔가 에너지를 잘 모으면 상승의 흐름으로 우리가 확률적으로 네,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골프존뉴딘홀딩스. 네, 아무튼 큰 박스로 봐야 될 것 같다. 네. 네, 지금도 에너지를 모으는 형국의 그런 흐름인 것 같죠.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화승인더라는 종목입니다. 화승인더도 네, 요 자리 지금 바닥입니다. 바닥. 그렇죠? 네, 네, 바닥입니다. 바닥. 요 자리 지금 7,000원에서 8,000원짜리 요 자리가 의심스럽다. 네, 그죠? 약간 밀리기는 했지만 다시 예, 또 요 가격선에서 또 뭔가 의심 신호를 주고 있죠. 아무튼 7,500원짜리. 지금 우리가 그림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아직도 지금 바닷속에 있어요. 네, 지금 여기서 한번 육지로 올라오려다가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또 세 달간 또 밀려서 또, 네, 그렇지만 더 밀리지 않고 전저점 이탈 없이 더 밀리지 않고 또 에너지를 잘 모으는 형국으로 또 의심 신호를 주고 있다. 네, 이제 여기서 이제 하락의 에너지가 점점 줄어들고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네, 육지로 올라오면 되거든요. 네, 화승인더. 네. 그리고 분봉 단기 흐름의 상승의 목숨줄은 네. 지금 네, 분봉 단기 흐름은 아주 강한 에너지 상승을 했죠. 네, 강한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네, 네, 아주 강력하네요. 네, 그래서 상단권이다. 하락의 기운이 크지만 에너지가 지금 강하다. 아무튼 7,800원짜리가 상승의 목숨줄로 보이고, 그렇죠? 다 체크해드렸다. 네. 네, 화승인더. 네, 지금 바닥입니다. 여기서 이제 반등의 신호로, 네, 지금 9,000원 매물이 붙었거든요. 이제 6개월 올라와서 9,000원 매물을 이제 돌파하는 순간, 네, 그러면 요 박스에서 다 에너지를 잘 모은 거거든요. 작년 9월 달부터. 그러면 6개월 넘게 에너지를 모은 형국이기 때문에, 네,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네, 공부거리가 되죠. 네. 네, 큰 박스로 봐야 될 것 같다. 네. 주봉도 다 체크해드릴, 그쵸? 7,000원에서 9,000원짜리 요 박스로 봐야 될 것 같다. 네, 화승인더. 그리고 다음 종목은 GS리테일이라는 종목입니다. GS리테일도 네, 지금 대세 하락을 한 주식인데 코스피 200 종목이죠. 주의 깊게 보시라. 네, 지금 바닥권에서 뭔가 꿈틀꿈틀, 네, 지금 바닷속에 있다가 지금 육지로 올라왔어요. 네, 그렇죠? 육지로 올라오면서 숨 고르면서 뭔가, 네, 차분히 뭔가 지금 무지개 에너지는 뭐 별로지만은, 네, 바닥 워낙 지금 이게 큰 종목이 바닥권에서 대세 하락을 한 주식입니다. 네, 그렇죠? 최근에 흐름이 5만원, 그죠? 46,000원, 5만원, 네, 46,000원까지 찍었던 종목인데, 네, 급락을 했죠. 네, 그래서 지금 또 바닥권에서 에너지를 모으면서, 네, 이것도 크게 지금 33,000원에서 지금 30,000원에서 40,000원 요 박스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에너지를 모은 형국이죠. 또 의심 신호를 줬다. 네, 육지로 올라왔다 지금서. 네, GS리테일. 네. 그래서 일봉 흐름도 아무튼 이전에 46,000원까지 찍었던 종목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이제는 바닥을 이제 다지고 이제 상승의 흐름으로 갈 수 있을까요? 아무튼 의심 신호를 줬다. 네, 지금 분봉 단기 흐름의 상승의 목숨줄은, 네, 지금 분봉에서는 지금 옆박스에서 지금 에너지를 잘 모은 형국이죠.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네. 지금 상단권이다. 네. 그래서 하락의 기운이 크지만 아무튼 37,000원짜리, 36,500원짜리, 네, 이 자리가 중요한 자리로 보입니다. 네, 그죠? 네, 일봉도 3만, 네. 일봉은 35,000, 35,000원짜리, 36,000원짜리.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퍼스텍이라는 종목이다. 퍼스텍도 츌이의 강세 종목인데 작년에 6월달에 체크해드리고, 어휴, 뭐 일주일 만에 그냥 뭐, 네, 2,500원 하던 주식이 5,000원까지 100% 상승했어요. 네, 일주일만, 하루 이틀 3일, 3일 만에 그냥 3연상 가면서, 네, 100% 상승했었다. 네, 그 이후로, 예, 또 급등하면 급락하기 마련이라, 네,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지고 또 의심스러운 역사의 반복성으로 이전에 상승 급등전 매집 의심 구간에서 또 예, 신호를 주죠. 네. 뜬금포가 있는, 네, 종목이네요. 네. 아무튼 지금 바닥이다. 네. 그리고 네, 요 무지경 지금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지금 작년 또 7월 때부터 또 반년 넘게 에너지를 모았다. 요 에너지를 모은 에너지의 힘을 믿으신다면 이것도 또 여기 또 이전 버릇, 예, 역사의 반복성으로 또 이전 버릇 못 버리고 또 뜬금없는 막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또 3연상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예. 네, 아무튼 그냥, 네, 아무튼 주가 흐름 공부해 보시라. 네, 바닥이다. 네. 줄을 뭐 이렇게 많이 그었죠? 네, 아무튼 지금 상승의 목숨줄은, 네, 지금 딱 걸려 있습니다. 네, 2,400원짜리, 2,500원짜리, 네, 2,500원짜리가 지금 딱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 바닥입니다. 네, 단기 바닥이죠. 여기서 반등을 한다면, 네, 3,000원짜리까지도 단기적 흐름, 네, 그러니까요. 3,000원 매물이 두텁죠. 네, 아무튼, 네, 요게 데자뷰가 될까요? 여기서 또, 네. <laughs> 아무튼 주가 흐름 공부해 보시라. 아우, 네. 자, 2021년 이렇게 2021년 3월 3일 츌이의 내 맘대로 강세 종목을 함께 체크해 봤습니다.